안녕하세요. 이애란입니다. 어, 오늘도 대한민국의 암울한 이 상황을 진단하시기 위해서 우리 전 러시아 대사를 지내셨던 어, 이재춘 어, 대사님을 모셨습니다. 어, 지난주에도 열심히 방송해 주셨는데 예, 저희들의 잘못으로 예, 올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대사님께 또 어, 시국과 관련된 중요한 얘기를 <laughs> 나눠보려고 하는데 지난번에 제대로 못한 점에 대해서 먼저 사과드리겠습니다.
<laughs> 별 말씀.
<laughs> 죄송합니다. 어, 대사님 이거 보셨어요 혹시? 이거
그게 뭡니까?
이거 뭐예요? <laughs> 이거 보세요.
주사파 세력들을 규탄한다?
반대한다. 그래서 예, 그래서 적폐입니다.
아, 규탄 반대. 난 그건 찬성입니다. 네.
그래서 붉을 적자에 패할 패자.
적폐?
예, 붉은 공산당을 폐하는, 예, 저는 그런 예.
아, 빨. 어, 예, 거기도 전적으로 지지합니다.
대사님도 다음에 이거 하나 해주세요.
예.
<laughs> 아니 그래서 적폐, 우리 적폐예요, 적폐. 저는 공산주의하고 절대로 타협할 수 없는, 예, 그 절체절명의, 예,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예, 전 적폐가 되겠습니다.
음.
적폐. 그 대사님, 트럼프 대통령께서 그 예루살렘에다가 미국 대사관을 뭐 옮긴다면서요?
네, 제가 뉴스로 봤습니다.
예, 근데 그게 뭐 문제되는 겁니까?
예. 예, 옛날 상당히 오래전부터 예루살렘이 이스라엘의 수도라는 것은 다 그건 인정을 했던 거고, 다만 이제 그 이스라엘과 적대 관계에 있는 팔레스타인 라인이 자기들의 수도도 예루살렘이라고 그렇게 주장을 했죠.
예, 예. 팔레스타인, 예, 예,
그러니까 그 주장이 다 팽팽한 건데, 예, 이번에 그 트럼프 대통령이 발표한 것은 수도를 정한 것이 아니고, 수도는 이미 정해져 있고, 지금까지 미국 대사관은 예루살렘에 있지 않았고 텔아비브 쪽에 있었거든요.
예. 예.
그거를 이제 앞으로 어, 예루살렘으로 미국 대사관을 옮기겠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
예.
이제 그것이 촉발이 돼서 요새 좀 시끄럽죠. 예.
아니 그런데 실질적으로 지금 그, 어, 그 뭐 주거라 그럽니까? 이렇게 어, 그, 그, 그쪽을 이렇게 차지하고 있는 나라가 이스라엘 맞습니까?
맞죠?
그 이스라엘의 수도가 예루살렘 맞으면 미국 대사관이 예루살, 이스라엘의 수도로 가는 거는 전혀 문제가 없는 거 아닙니까?
음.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문제가 없는 건데
다만 이제 반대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또.
그것도 왜 반대해요?
그건 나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 그 당사자들 간의 문제인데 그게 뭐 반대하는 사람도 많은데 거기에 지금 아마 분쟁에 많이 참여하는 이렇게 그 국가들 중에 레바논, 시리아, 에, 예, 반대하죠.
음. 그 주변의 아랍 국가들이 다 반대죠. 그 아랍 국가들은 주로 어, 이슬람 국가라고 그러죠.
이슬람 국가들, 예.
회교도 국가들이 반대하는 것입니다. 네.
그, 그리고 그 시리아가, 그러니까 레바논 주재 그 북한 대사가 시리아까지도 이렇게 같이 겸해서 보는 그런 외교 관계라면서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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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랬는데 우리나라 속담에 참외밭 앞을 지나갈 때는 신발끈도 고쳐 매지 말아라라는 말이 있지요, 대사님.
<laughs> 뭐 있지요.
예.
예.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예루살렘에 미국 대사관을 옮기겠다라고 발언함과 동시에 대한민국의 대통령 비서실장이라는 사람이 갑자기 뜬금없이 그, 어, 레바논하고 아랍 예미리, 아랍 에미리트, 예, 예, 에미리트, 예, 유에이이 이 국가, 그러니까 중동 국가들을 대통령의 특사 자격으로 가서 만난다고 하는데, 대사님, 이게 외교 관계에서 이게 제대로 된 그 상식적인 그게 맞습니까?
에미레트, 예, 이, 예, 유에이라는 데. 그거는 <clears throat> 그 사람이 간 임무가 어떠냐에 관계없이,
예, 예.
예, 그 사람은 청와대 비서실장이거든요.
예, 예.
비서실의 비서라는 것은 대통령의 행정행위를 대신할 수 없어요.
예. 어, 그렇, 예.
대한민국 법률상 대통령이 하는 것을 대신할 수 있는 사람들은 국무위원들입니다. 각부 장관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것이 예, 예컨대 자원외교 관계되는 것이라면 예컨대 산업자원부 장관이라든지 또 국방 문제와 관련되는 것이라면 국방부 장관이, 예, 그것을 대통령명을 받들어 또는 독자적인 권한을 가지고 갈 수 있죠.
장관이, 예. 예.
그런데 비서라는 것은 대통령하고 이 내각 요원들의 사이를 이렇게 연락하고 그런 임무가 있는 것이지 대통령을 대신해서 뭘 한다, 이거 있을 수 없는 얘기예요.
예.
그건 외교뿐만 아니라 행정행위가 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에, 좁은 시각으로 보면은 그 대통령의 외교권을 잘못 행사한, 불법적으로 행사한 것이 되겠고, 예, 예, 그 전체적인 의미를 본다면 이건 바로 우리 헌법을 무시하는 행위죠.
이거야말로 국정농단 아닙니까, 그러면? 아, 그렇군요.
예.
아니, 지금 박근혜 대통령이 어, 정권에서 이렇게 정권을 빼앗기게 된 가장 중요한 그 이유 중에 하나가 국정농단이었습니다. 그렇죠? 대사님?
그, 이, 이런 것은 국정농단에 버금가는 상황이죠.
이거야말로 국정농단 아니? 그러니까요.
음.
그런데다가 그것도 또 아주 그 대한민국의 국가의 운명과 관련되어 있는 중요한데 거기를 왜 가냐 말이죠. 사람들은 여러 가지를 추측을 하더라고요. 북한 대사를 만나러 간 거 아니냐. 시리아 대사가 그 지금 그 레바논 대사를 겸하고 있는데 그 지금 시리아의 그 북, 시리아에 북한의 그 핵배낭이 가 있는 게 발견이 됐다는 겁니다, 이번에. 그래서 그거를 뭐 대책을 토의하러 갔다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이게 무슨 어디서 어디까지인지 우리나라 언론이 제, 정말 제대로 지금 작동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은 그러니까 이 전기가 다 정전된 이런 상황이랑 똑같은 지금 상황에 있는 거죠. 이 정보가 아, 제대로 된 정보가 전혀 작동하지 않는 이런 상황인데 정말 이럴 때 우리 이재춘 대사님 같으신 분들이 그 옛, 예전에 그 활동하셨던 그런 어떤 국정에 대한 이 감을, 감각을 가지고 또 왜 해외에 있는 그 여러 정보들을 취합해서 국민들에게 알려드리는 것이 너무 필요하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 거예요. 대사님, 그렇죠?
음, 그렇, 그런데 지금 제가 정부에 몸담고 있는 사람도 아니고 어, 그런 정부가 어, 매일매일 하고 있는 업무를 구체적으로 파악할 수 없어요.
예. 예.
예, 그거는 누구 내가 물어볼 수도 없고 물어본다 해도 예, 알려줄 사람이 없고.
예, 예, 예. 그렇죠. 뭐 알려주도, 예, 예.
그런데 그 상식적으로 보면은 에, 이것은 음, 두 가지로 또는 두세 가지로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네.
예, 하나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에, 우리 대한민국 헌법 질서, 법률에 어긋나는 행동이다.
예.
비서실장에게 외교권을 위탁을 한다는 거, 그, 그 행정행위를 맡기는 거, 그것이 기본적으로 불법이에요.
예. 예.
그거. 그, 그, 그거 하나고, 또 하나는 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미국하고 우리가 동맹국 아닙니까?
불법이다. 예, 예.
예.
그렇죠.
지금 북한 핵 문제에 있어서 동맹을 굳게 하고 같이 보조를 맞춰서 행동을 취하는 것이 아주 시급하고 중요한 일인데, 그거를 떠나서 미국 대통령이 지금 이스라엘에 대한 중요한 정책을 발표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수도를 옮기겠다, 이 대사관을 옮기겠다.
예, 예, 예.
예? 그런데 지금 아랍에미레이트든지 바레인이라든지 사우디라든지 이런 중동 국가들은 전부 이스라엘하고 적대 관계에 있어요. 시리아라든지. 자, 그건 바로 예루살렘이라는 것이 중심이 돼서 다투고 있는 것입니다.
예. 네, 네, 네.
그럼 여기 대해서 에, 트럼프 대통령의 그 발표를 우리가 지지했다든지 그런 게 하나도 없이 그냥 느닷없이 비서실장이 그 법에도 위반하면서 발표도 하루 뒤에 슬그머니 하면서 바레인을 갔다.
네.
아까 여러 가지 소문 나는 거, 뭐 시리아에 갔다, 뭐 북한하고 접촉한다. 이런 의심을 하기에 충분한 행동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건 미국이 볼 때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이거 아주 심각한 문제고, 지금 북한은 어떻게든지 고립을 모면하고, 어, 뭐 유엔 사무총장 북한 간 것도 그렇지만 뭔가 돌파구를 뭐 마련할 수 있을까 해서 동분서주하고 있는데, 그런 가운데에서 그 중동 세력은 전부 북한하고 상당히 가깝습니다.
그러니까요. 가깝죠.
예, 예.
예.
거기를 느닷없이 간다는 거. 그리고 무슨 우리 저, 에, 평화유지군, 에, 그 피에프오, 어, 뭡니까, 저, 에, Peacekeeping Force, 피케이오. 그 부대가 지금 거기 있는데 거기를 가서 위문을 한다?
피케이요. 예, 맞습니다. 아니, 뭐, 이때까지 가.
이거, 이거 정말 소가 웃을 일이에요.
<laughs> 그렇죠.
어?
맞습니다.
아니, 그건 대통령은 가서 할 수 있어요. 국방부 장관도 뭐 할 수 있, 국방부 장관이 한 달 전에 갔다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근데 대통령 비서실장이 그런 역할을 한다? 이건 도대체 이건 상식이 없는 일이죠.
그러니까 이거 완전히 그 지금 어, 세간에 이 문재인 정권을 리모컨 정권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글쎄.
아니, 그래서 부르더라고요.
<laughs>
리모컨 정권이라고. 그러니까 이 리모컨 정권에서 지금 리모컨을 이렇게 눌러준 사람이 지금 직접 지금 어, 그 갔는지 이런 거에 대한 지금 그 의혹이 있어요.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은 여기에 대해서 확실하게 해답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거기다가 뭐 생뚱맞게 뭐 인위시계를 주러 갔다. 이게 지금 인위시계나 갖다 주고 그렇게 지금 노닥거릴 때가 아니잖아요. 인위시계가 중요합니까? 지금 중동이 중요합니까?
음.
삼팔선이 중요한데 무슨 가가지고 그런 정말 정말 뜬금없는 정말 청개구리 정권이, 뭐 청개구리 정부라고도 말하던데 청개구리 정부의 리모컨 정권이 정말 황당하다는 생각밖에는 드는 바가 없습니다. 그리고 대사님, 그 지금 그, 어, 펠트먼이라고 하는 유엔 사무차장이 북한을 다녀왔습니다. 다녀왔는데, 아, 저희들이 예상했던 바대로 김정은은 사무차장을 만나지 않았고, 지금 북한에는 이런 말이 있어요. 이게 쓸데없는 데 갔다 온 거를 개 바위돌 갔다 왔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뭐라고?
개 바위돌에 갔다 왔다. <laughs> 이렇게 말, 쓸데없는 데 갔다 왔다는 얘기예요. 개 바위돌 갔다 왔다.
음.
이게 지금 유엔 사무차장이 북한 갔다 온 거는 정말 쓸데없는 일을 한 거예요. 그럼 뭐 가서 그럼 뭐 합니까 거기? 그 말할 수 있는 인간 하나도 없고 맨날 로봇들만 앉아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그 거기 갔다 와가지고 갔다 와서 창피한지 무슨 대화 채널이 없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음.
대화 채널이 미국 때문에 없는 겁니까?
음, 뭐, 아니죠. 어. 지금 그동안에 북한이 유엔과 관련해서 취해온 그 조치, 언동을 보면은 지금 북한은 유엔 회원국으로 있잖아요.
예. 예.
그런데 예컨대 유엔의 안전보장이사회에서 북한에 대한 제재 결의안을 지금 벌써 여덟 번, 아홉 번째 내고 있는데, 음, 거기에 대해서 항상 무슨 이게 전쟁 행위라는 등 그것이 뭐, 에, 불법한 행위라든 여러 가지 이유를 들어서 정면으로 대들고 있었잖아요.
그렇게 되고 있죠. 예.
그러니까 유엔의 권위를 완전히 무시하고 있는 겁니다, 북한은.
그렇죠. 예, 예, 예.
그런 회원국이 지구상에서 지금 한 나라도 없어요, 사실은. 예, 그런데 그런 유엔임에도 불구하고 유엔이 이번에 사무차장을 북한에 보냈다 하는 그 자체를 가지고 나는 그 뭐라고는 안 하겠어요.
예.
유엔의 최고의 목적은 세계 평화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세계 평화.
그렇죠.
그러니까 세계 평화를 깨는 그 집단에 대해서 그래도 전쟁이 아닌 수단으로 대화를 이렇게 놓고 할 가치는 물론 있어요.
예. 네.
그런데 지금까지의 북한의 행동으로 봐서 유엔의 특사가 갔다고 그래가지고 북한이 아이고 지금까지 우리가 잘못됐습니다. 앞으로 시정하겠습니다. 이런 말을 할 리도 없고 실제로 가서 지금 아무 결과도 없이 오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요.
다만 하, 해, 하였다는 게 뭐냐면 북한에 대해서 앞으로 유엔하고 대화의 통로를 좀 틉시다. 그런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라이트.
그런데 북한은 북한대로 또 그걸 선전하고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마치 앞으로 이 김정은 정권하고 유엔이 아주 긴밀하게 이렇게 예, 대화를 하는 것으로 약속했다.
예.
이런 식으로 지금 또 피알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까지도 그랬지만 북한이 저렇게 하는 말은 속 다르고 겉 다른 거고 전혀 반대되는 얘기를 하니까 그렇게 알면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지금 유엔이 별안간 뭐 북한하고 뭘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저는 대사님, 아, 우리가 이제 이십일 일 날 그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북한을 유엔 회원국에서 제명해야 된다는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유엔의 설립 정신에 전혀 맞지 않는 그런 해당 행위를 하는 그 국가가 회원으로 자격이 없지 않습니까? 근데 그걸 또 회원국에 올려놓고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유엔 자체가 지금 정신머리가 없어요. 그렇게 권위가 서지 않고 상식적이지 않고 공정하지 않는 그런, 그런 그 원칙을 가지고 있다면 어느 국가가 유엔의 그 설립 정신에 동의하겠습니까?
네, 그 말 정확한 말씀하셨는데 저도 우리 이애란 박사하고 동갑인데요.
예.
에, 북한이 정면으로 유엔의 권위와 그 권능에 대해서 도전장을 낸 것이 벌써 오래됐어요.
그러니까요.
이천육 년에 북한이 첫 핵실험을 했습니다. 예, 벌써 십일 년 전이죠.
그렇죠.
예, 그때 예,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에서 대북 제재 결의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예, 그 대북 제재 결, 유엔 안보리의 결의안이라는 것은 에, 안보리의 이사국뿐만 아니라 유엔 회원국 전원이 그것을 그대로 지켜야 하는 의무가 생깁니다.
예. 예.
그런데 그 결의에 대해서 당시에 유엔 안보리에 참석했던 북한 대표가 정면으로 반대를 했어요. 저항을 했어요.
예.
그러면은 유엔이 결의한 안보리 결 정면으로 대들고 무시하고 벌써 십몇 년째 그렇게 무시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
그렇죠.
그런 나라를 계속 회원국으로 그냥 둘 수 있느냐. 벌써 그 당시부터 이거 회원 자격이 없지 않느냐 하는 얘기들이 나왔는데 지금까지 그게 결국 이렇게 실행에 옮겨지지 않는 것은 소위 북한의 배후에 있는 에, 안전보장이사회의 상임이사국인 중국이나 러시아가 버티고 있기 때문이죠.
예. 예.
왜냐하면 이 회원 자격을 박탈할 수 있는 조항도 다 있어요.
예. 있, 아, 있습니까?
유엔 그 헌장에 보면 있는데, 그런데 그건 회원국을 제명하기 위해서는 안전보장이사회의 상임이사국 전원의 합의가 있어야 돼요.
예.
그러니까 그게 지금 실천에 옮기기가 좀 어려울 뿐이지 이미 그 유엔에 있는 대부분의 회원국은 디피알케이, 소위 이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인 나라는 유엔 자격이 없다, 회원 자격이 없다, 이렇게 그 거의 결론 내리고 있죠. 네.
그러면 그 안전보장이사회를 유엔 회원국들이 달라붙어서 바꿀 수는 없는 겁니까? 그럼 뭐 민주주의가 그렇게 없어가지고 그게 유엔이라는 게 필요 있습니까? 그러면? <laughs>
아이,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
뭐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어. 네. <clears throat> 에, 유엔은 그래도 아직은 에, 기능을 하고 있고, 에, 천구백사십오 년에 창립이 된 유엔이라는 것은 결국 세계 평화를 에, 담보하는 지금까지 있었던 국제기구 중에서는 가장 그 유력한 기구고, 그걸 우리가 유엔이 필요 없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죠. 지금 북한이 하는 얘기가 유엔이 필요 없다 이런 얘기 아닙니까?
아, 그렇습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에 들어가 있는 중국이라든지 러시아라든지 이런 국가들이 자꾸만 그 세계 평화에 그 방해가 되는 행위들을 <laughs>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문제를 얘기하는 거죠.
네, 예. 예, 예, 그래요.
그, 어, 대사님, 그 저기 조선일보에 보니까요. 조선일보에 보니까 그 지금 워싱턴 정가가 이 뭡니까? 어, 그 북한에 대한 이 공격을 해야 된다는 걸로 아주 강경하게 나가고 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예, 워싱턴의 분위기는 뭐 저도 자주 듣고 있습니다만은, 예, 지금 이 대한민국이 마치, 예, 놔두세요. 그냥 아무 일도 없는 것 같이 이렇게 평온한 상태에 있는 것은 대한민국 밖에서 보면 아주 이상할 정도죠.
예. 예.
예, 뭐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한 이후에 벌써 에, 십 개월이 넘는 기간 중에 그 새 미국 행정부의 정책의 최우선순위가 북한 문제 해결이고, 북한의 김정은 체제가 이렇게 계속 고집해 나가면은 모든 대책이 책상 위에 놓여 있는데 그중에는 군사적인 해결 방법도 포함되어 있다.
예. 예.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예.
근데 그것이, 에, 그냥 그, 그냥 북한을 겁주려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미국의 정책으로서 그것이 계속 이렇게 추진이 되고 있고, 물론 당장 군사 공격을 하는 것은 아닐지라도 지금 많은 사람들이 북한의 이 핵 위협이라는 것은 앞으로 이, 삼 개월이 가장 고비다.
예, 예. 예. 예.
예?
예.
그걸 넘겨서 만일 미국까지 와닿을 수 있는 아이씨비엠이 성공하거나 그러면 그땐 이미 때가 늦는다.
네.
그러니까 이걸 해결하는 방법 중에 소위 군사적인 해결책이 불가피해질 수도 있다.
예.
그런 걸 계속 얘기하고 있고, 실제로 워싱턴의 분위기는 지금 이 한반도에서 무력 행사가, 어, 있을 그런 가능성을 오십 대 오십으로 본 그런 그 분위기라고 해요. 그리고 미국 시민들도 이제는 이 북한 핵 문제가 사우스 코리아 무슨 노스 한반도 문제가 아니라 이제 미국의 문제다.
예, 예. 예. 예.
우리 미국 시민들의 생명과 재산이 걸린 문제, 이렇게 인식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 얼마나 지금 위험한 일인지 모르죠. 예.
글쎄, <laughs> 어, 대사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천십 년도에 제가 그 국무부의 초청으로 이제 미국 갔을 때, 아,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음.
그 육자회담이 그때 한창 진행되고 있을 때죠.
음.
그래서 육자회담이라는 거는 그거 그 뭐 게임 같은 일종의 게임 같은 건데 그걸 가지고 과연 북한의 핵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느냐, 해결할 수 없다고 생각한다. 핵은 김정일의 잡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지금 그, 어, 지금의 이 상황을 놓고 보게 되면 이 핵을 키운 것이 결국은 그동안 대한민국에서 햇볕 정책한다고 또 평화번영 정책한다고 북한에다가 묻지마로 이 달러를 퍼다 준 거 아닙니까? 그게 이제 발단이 돼서 어, 핵이 개발이 됐고 핵실험이 됐고 이렇게 돼 있는데 그 사이에 또 이 국제사회에서는 육자회담 함네 하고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시간만 벌어주고 그 결과가 이제는 화성 십오 형이라는 이 핵탄들을 아주 이, 이 뭡니까? 이 초경량으로 만들어가지고 지금 미국에다가 쏜다는 거 아닙니까? 이 상황까지 왔는데 이제 또 저기 러시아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어딥니까? 이 유엔 사무차장까지도 또 북한의 그런 전략에 놀아나가지고 갔다 와가지고 또 대화 채널을 트겠다. 아니 이때까지 텄던 대화 채널은 다 어디 가고 또 이제 새로 대화 채널을 튼다는 게 말이 되는 말입니까 이게?
음. 예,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지금 상황은 음, 북한의 김정은 체제가 예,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뭔가 돌파구를 좀 마련해 보겠다고 몸부림치는 걸로 보면 됩니다. 저 체제가 그렇게 오래 가겠습니까? 멀지 않아서 예, 그 체제는 바뀌어질 수밖에 없어요. 지금 상황이 흐름이 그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나라에서 아직도 그 체제를 지탱해주기 위해서 애를 팍팍 쓰고 있는 여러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전직 통일부 장관을 비롯해서 예, 지금 그 정권의 수뇌부를 차지한 대부분의 사람들이 뭐 레드라인이 넘지 않았다는 등 뭐 아직 멀었다는 등 언제는 또 당장 된다 그러더니 이제는 또 계속 멀었다고 이렇게 이제 언제는 또 당장 된다 그러더니 이제는 또 계속 어, 안, 안 됐다고 아직 레드라인 넘지 않았다고 이렇게 국민들을 혹세무민하고 있는데 그런데 <laughs> 뭐예요?
음. 음. 레드라인은요, 그 레드라인은 벌써 십여 년 전에 넘었죠.
어디예요?
우리 대한민국의 안전을 위해서는 벌써 넘었죠.
그렇죠.
벌써 핵실험을 이천육 년에 했고, 그 미사일 발사는 장거리, 뭐 중거리 다 했지만 그 당시에 이미 스커드 미사일이라는 것은 단거리 미사일, 한반도 어디나 떨어지면 그냥 되는 미사일을 개발해 놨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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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그 우리한테 있어서 레드라인은 옛날에 끝났고, 지금 레드라인은 건 미국한테 레드라인이냐 하는 문제인데, 그거를 한국 정부 요인이 레드라인을 넘었다 안 왔다 이 얘기하는 게 아주 우스꽝스러워요. 그건 미국이 다 판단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은 지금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건데. 예.
근데 뭐 외교부 장관으로 된 사람이 또 막 가서 제대로 된 막 이런 막 이상한 얘기를 하고 어떤 사, 어떤 어떤 사람은 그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음.
한국에는 정신병자들만 있다. <laughs> 한국 문재인 정권은 정신병자들만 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이제 해외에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어쨌든 지금 한반도가 격랑의 한반도로 지금 진입을 하고 있고, 대한민국에는 원하든 원하지 않든 어, 지금 우리가 진정으로 어디를 선택할 것인가 라는 선택의 시간이 지금 진짜 다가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정말 그날이 왔을 때 어, 우리는 어, 어디, 우리는 그 전에 어디에 서 있었는지 각자가 이렇게 증명, 증명을 받을 시간이 지금 다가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신정부가 아무리 사람들을 혹세무민하고 언론을 장악해서 자기들의 선동에 의해서 국민들을 예, 뭐 이렇게 조종할 수 있다고 착각하고 있지만 국민들이 그렇게 조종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민심은 천심이고, 예, 그 천심이 이제 그 신정부의 여러 가지 그 악행들을 심판할 날이 꼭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날까지 우리 이재춘 대사님께서는 정의의 정보를, 진실의 정보를 여러분들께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또 이재춘 대사님의 이 정말 이 고귀한 이 말씀을 많이 전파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대사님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